그러면은 이게 수도권이나 이런 데는 기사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은데 지방에도 이런 분들이 좀 계시나요?
네. 네, 저희 이제 여기저기 곳곳에 지점망이 있어서 어, 제가 알기로 인천이랑 부산이랑 여기저기 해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도.
일은 힘들진 않으신가요?
이요 힘들죠. 힘든데 그래도 보람 있고
음.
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적성에 맞아가지고 뿌듯함이 좀 있어요.
이렇게 수리나 이런 거를 혼자 다닐 정도로 하려면은 몇 년 정도 이제 배우거나 일해야지 할 수 있나요?
사람마다 다르긴 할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전구 하나도 못 갈 정도였어서 무식하게 배웠어가지고 어, 좀 혼자서도 공부도 많이 하고 했는데 한 반년 정도 때부터 혼자 다니기 시작한 것 같아요.
어, 이제 다 끝나신 건가요?
네, 수리는 다 끝났네요.
이제 마무리 다시 조립하시는 건가요?
네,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하고 조립 다시 하고 소비자분한테 이제 말씀도 드리고.